지난 24일 우산동에 위치한 삼양로지스틱스 원주 제2물류센터의 준공식이 열렸습니다. 삼양로지스틱스 원주 제2센터는 대지면적 3,800여 평에 2개 동으로 세워졌습니다. 천장을 투명하게 해 낮에는 전등이 없어도 밝게 근무 가능하며 충전식 전기 지게차를 이용하는 등 친환경 물류센터로 지어졌습니다.
원주 2센터는 글로벌 식품 사업 성장에 따라서 저희가 전체적인 capa나 이런 부분에서 저희가 원주 공장에 대한 그 capa를 해소하기 위해서 물류센터를 구축하게 되었고요. 이 기반으로 해서 전국 물류센터의 허브 기능을 역할을 할 수가 있고, 그다음에 그 미국 수출의 전진기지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
한류 열풍을 탄 K라면의 인기로 삼양식품의 국내외 소비가 증가했습니다. 삼양식품의 제품들을 신속하고 효율적으로 운송할 수 있는 물류의 역할이 중요해지면서 삼양로지스틱스는 원주에 제2물류센터를 지었습니다. 이번 센터 준공으로 앞으로 원주 시내 일자리 창출 및 경기 활성화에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.
삼양이 지금 현재 그 수출 물량도 많이 늘어나고 글로벌 기업으로서 이제 도약하는데 오늘 그 삼양 로지스틱스 2센터 준공이 그것을 상징하는 것 같습니다. 앞으로 원주시가 기업하기 좋은 그런 도시로 거듭나기 위해서 경제 파트에 근무하는 전 직원들이 합심해서 노력하겠습니다.
한편 삼양로지스틱스는 원주시 우산동을 소재지로 30여 년간 물류업을 전문적으로 해온 기업입니다. 삼양식품의 실적이 증가하면서 운송 및 보관 사업 외에도 삼자 물류 및 해외 글로벌 사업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물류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. 원주큐 김은재입니다.